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스가랴 육 장에는 두 가지 환상이 나옵니다. 첫째는 네 마리 말이 있는데 그 말들이 각각 병거를 끄는 환상이 나옵니다. 그 말들마다 색깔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 색깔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걸 정확히 해석할 길은 없습니다. 어쨌든 네 마리의 말들이 병거 네 개를 끌고 가는 환상입니다. 이것을 스가랴가 아무리 봐도 모르겠으니까 천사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대답하는 내용이 오 절에 나옵니다. 보시죠. 오 절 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아멘. 자, 그러면 네 바람이라고 나오는데 바람의 원어 뜻은 영입니다. 스피릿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영들입니다. 그 영들이 말과 병거의 모양으로 이 땅을 다니는 겁니다. 자, 보시면 그 당시 가장 빠르고 무서운 전쟁 수단이 뭡니까? 말과 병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영들이 마치 전쟁 곳곳을 누비는 병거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을 곳곳에 실천한다는 그런 뜻이 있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하다는 거죠. 자, 이처럼 성경에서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 스가랴서에서는 심판에 사용되죠. 근데 또 한편에 또 다른 성경에서는요, 은혜에 사용됩니다. 우리 잘 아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비슷한 표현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 절 삼 절에 자, 읽어드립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자, 하나님의 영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충만하게 압도적으로 임하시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때 성령님의 일하심에 대한 표현이 몇 가지 나오는데, 첫째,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그 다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치 바람처럼 불처럼 느껴지는 성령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압도적으로 역사하실 때 이런 표현들을 쓴단 말입니다. 자, 그런 일들이요, 사실 이미 훨씬 전에도 이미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게 행렬할 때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자, 그때 보면 낮에 구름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 그 구름기둥과 함께 따라오는 게 당연히 있었을 겁니다. 바람이 같이 불어왔을 것이고 시원한 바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지켜주었을 겁니다. 자, 우리가 보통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인도한다라는 표현을 읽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맨 앞에서 이끌어갔다라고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앞에만 있었다면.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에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 장정의 수가 육십만 명입니다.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가. 그러면 노약자, 여자, 또 어린아이까지 합치면 적어도 이백만 명, 많게는 삼백만 명 됐을 거란 말입니다. 좋기. 그럼 그 행렬이 광야를 갈 때 굉장히 긴 행렬이었을 겁니다. 하나님은 곳곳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두셔서 지켜주셨을 겁니다. 그 뙤약볕에, 여러분 우리 최근에 뉴욕에서 구십 도 이상 온도가 며칠 동안 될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광야는 비교할 수 없는 곳이란 말입니다. 그곳을 긴 행렬이 가는데 앞에만 구름기둥이 있지 않았겠죠. 곳곳에 있으면서 그 바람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위로부터 지켜주었을 것이고, 곳곳에 불기둥이 있어서 추위와 들짐승으로부터 지켜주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바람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강력하게 지켜주시는 의미가 있을 때 바람으로 함께 하셨다는 표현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자, 심판에 사용되는 바람이든지 은혜에 사용되는 바람이든지 그 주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즉 하나님의 부지런한 일하심이 우리 죄를 책망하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의 그 부지런한 일하심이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기도 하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은 한결같습니다. 죄 지으면 책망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은혜 주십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바람 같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앞으로도 우리를 지켜주실 겁니다. 두 번째 환상은 대제사장에게 면류관을 씌우고 그 면류관을 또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는 그런 환상을 봅니다. 그 의미를 먼저 말씀드리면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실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오늘 스가랴 육 장에는 교회라는 단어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의미는 명백하게 교회를 세우신다는 내용입니다. 자, 십사 절을 우리 내려가 보시죠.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아멘. 자, 십사 절에 몇 명의 사람들이 나오죠. 위에 구절들을 쭉 읽어놓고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 중에 성전 건축을 위해 헌물을 한 그 사람들 중에 대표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헌물한 것으로 만든 면류관이죠. 그 면류관을 대제사장에게 씌웠다가 그걸 다시 여호와의 전 안에 둔다는 것은 그들의 헌신의 마음을 여호와께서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제사장이 쓰던 면류관을 이제 여호와의 전에 두라는 것에 중요한 의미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제 하나님이 직접 제사장 역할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땅에 왕으로 오시고 선지자로 오시고 제사장으로 오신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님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까지도 지금 스가랴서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로 올라가 보죠. 먼저 예언하셨죠. 십이 절입니다. 시작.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아멘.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 이사야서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죠. 연한 순 같고 이렇게 표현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영원한 성전을 세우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사흘 동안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건 그럼 무슨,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땅에 세워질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교회를 세우실 것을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지금 이 스가랴서를 읽은 구약시대 이 사람들은 이 스가랴서 말씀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십자가 사건을 모르니까. 그런데 우리는 알죠. 십자가 사건을 알고 이 말씀을 읽으면 우리는 오히려 이런 예언이 이미 구약에 있었다는 걸 알고서 놀랍니다. 왜 놀랐느냐? 오래전부터 십자가 사건이 계획되었다는 것이기 때문에. 믿습니까? 여러분, 십자가 사건은요, 즉흥적으로 일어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은혜의 사건이란 말입니다. 바로 여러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성경의 모든 포커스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으세요? 구약 성경의 포커스는 오실 메시아를, 신약 성경은 이미 오신 메시아를, 그리고 지금 교회 시대는 다시 오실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크신 구원 계획과 십자가 사건의 의미를 이미 알고 있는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 신뢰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완벽하시고 완전하게 여러분을 구원하실 겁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을 믿고 전적으로 우리 하나님께 정말 다 맡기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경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대할 때마다 어려운 구절이 있고 이해 안 되는 구절이 있지만 전체적인 맥락에서 볼 수 있는 눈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깨달아 알 수 있는 분별력을 주옵소서. 그래서 성경 말씀이 나에게 깨달아질 때 하나님께 가슴치며 감사하게 하시고 감격하게 하시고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오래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나 한 사람 구원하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계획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도 나를 구원하기 위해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 성도님들 지켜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지켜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다 맡기오니 아버지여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